안녕하세요. 혼잣말 라디오의 혼잣말쌤입니다. 오늘은요, 일하다가 자꾸 이직하게 되는 나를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왜 나는 오래 못 버티지? 참을성이 없는 걸까? 내 성격에 문제가 있나? 남들은 한 직장에 몇 년씩 다니는데 왜 나는 그러지 못할까? 스스로에게 자꾸 물어보게 되고 결국 자책하게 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오늘은 그 마음 좀 들어드리고 싶어요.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자주 이직한다고 해서 그게 실패는 아니에요. 지금 시대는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거의 사라졌어요. 평균적으로 3년마다 이직하는 게 자연스러워졌고 그게 능력으로 인정받는 경우도 많아요. 하지만 어른들은 한 직장에 꾸준히 다니는 걸 당연시하고 자주 옮기면 탐탁지 않게 여기고 성격이 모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아직 오래 다니는 게 미덕, 버티는 게 정답이라는 생각에 묶여 있죠. 하지만요, 나랑 안 맞는 옷은 아무리 오래 입어도 불편하잖아요. 그걸 벗고 나한테 맞는 옷을 찾아가는 거, 그게 이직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당신은 멈춰 있지 않고 있다는 것, 계속 움직이고 선택하고 있다는 것, 그건 절대 나약함이 아닙니다. 그건 용기예요. 근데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직하는 이유, 진짜 일 때문만은 아니죠. 일은 견딜 수 있어도 사람 때문에 도저히 못 견디는 경우 진짜 많아요. 회사엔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어요. 상사 앞에서는 착한 척, 동료들한테는 은근히 무시하는 사람들, 본인 기분 따라 말 바꾸고 책임은 안 지고 뒷담화 잘하고 감정은 다 증가하는 사람들, 말은 부드러운데 내용은 독기 가득한 사람, 이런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직장에서 만나게 되는 인간 군상은 학교랑은 차원이 달라요. 문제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고도 내가 너무 예민한가, 나만 이상한가 하면서 자신을 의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아니에요. 당신은 이상한 게 아니라 정상적인 감정을 느낀 거예요. 그리고요, 그런 이상한 사람들 비위 맞춰가며 참고 또 참는다고 그 사람들이 달라지지 않아요. 오히려 참을수록 더 만만해지기만 하죠.
자주 이직하면 이력서에 흠이 생길까봐 걱정되죠. 물론 너무 잦은 이동은 회사 입장에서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직의 이유와 방향이에요. 왜 떠났는가? 어떤 걸 배우고 뭘 원하게 되었는가? 이게 명확하면 그건 성장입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일을 하는 이유는 나를 망가뜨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삶을 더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예요. 자주 이직한다고 나는 꾸준함이 없다, 나는 무능력하다, 이렇게 몰아가지 마세요. 사실 버틸 만큼 버티다가 나오는 거잖아요. 더는 못 견디겠다 싶어서. 그러니 오히려 나는 나에게 맞는 환경을 찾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완전히 달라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선을 그으세요. 회사에선 인간관계를 잘해야 된다는 부담이 있는데요. 꼭 친해져야 하는 건 아니에요. 예의만 지켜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불편한 사람과는 거리 두세요. 회피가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상처받지 않으려면 적당히 피하는 것도 기술이에요. 세 번째, 내 감정을 인정하세요. 불편하면 불편한 거예요. 이유 없어도 괜찮아요. 감정은 느끼는 것이지 합리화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떠날 줄 아세요. 그 환경이 당신을 병들게 한다면 미련 두지 말고 떠나도 됩니다. 그건 도망이 아니라 보호이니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예요. 일은 힘들 수 있지만 사람까지 힘들 필요는 없다. 이직은 실패가 아니라 자기 인생을 다시 설계하는 과정이에요. 남들은 몰라줘도 괜찮아요. 당신은 당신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요. 스스로를 지키는 선택. 이미 그걸 하고 있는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멋진 사람입니다. 오늘도 혼잣말 라디오는 회사 사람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당신과 함께합니다. 어디서 뭘 하던 혼잣말쌤이 늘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